노조로 가자? 아니 울라리가 맞는 거 아님? 스타 안 해봐서 몰라. 울라리가 더 귀엽잖아. 뭐 울라리? 취직도 각오하세요. <laughs> 안돼. 여기서 창나면 안 된다. 울스크라고 부르는 거라고 하던데? 댓글 보니까. 앞으로는 울스크라 부를게요. 죄송합니다. 예. 나 잘 몰랐어. 울트라가 근본 아님. 울라크입니다. 뭐가 진짜야. 울트크 말하는 거야. 울트크 <laughs> 아닌 것 같아 뭔가. <laughs> 야, 울트크 뭔가
걸리적거리지 말아주겠나.
타금이 그 너무 많은데? 발음이 부딪히는데? 울라리가 제일 부드럽지 않나? 발음이? 뭔가 귀엽고. 울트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 울트라는 뭔가 좀 개초딩 같은데? 내가 볼 때 울라크 아니면 울스크 같아.
야생 생물들이 살지.
나이스 무승부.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삼골녀를 사냐 편지친구를 사냐. 편지친구로 넘어갈까? 와! 동전 게이득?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인기라 무조건 세게 맞긴 한다잉. 그럼 다음 턴 7골드. 다음 턴에는 못하네. 누를 수는 있겠다.
걸리적거리지 말아주겠나.
누르고 reroll까지 가능한가? 따잇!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러고 저도 소환하고 reroll 한 번까지 봐버려.
안녕하세요.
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와, 지렸다. 그럼 히드라는 히랄이라고 하나요? 히드라는 히드라죠. 뭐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참나. 울라리만 울라리인 거야. 히드라는 히드라야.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히드라는 뭔가 히드라가 익숙한데 울라리는 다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어. 히드라가 아니라 야드라입니다. 당장 유튜브 간다. 안돼, 그만둬. <laughs> 젠장. 유튜브 곱창난다.
쓸 쉬어둬라.
What? 졸라 세구만. 졸라 무서워하는구만. 야, 이걸 풀댐 맞는다고? 3에서 6댐 하이댐 맞음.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리고 다시 해보시죠.
몰라. 일단 3발을 봐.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브란까지 기다리는 건 좀 그냥 내자.
너 양파? 너 화초?
황금은 굳이? 와, 이거야. 이 맛이야.
광활한 바다로
살게라스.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
이번 턴에는
슬 쉬어.
따이 해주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제는 트롤만 하지 않았나요? 어제 크롬이 진짜 좋게 발동된 적이 진심으로 한 번도 없긴 했는데 오늘은 해주긴 하네. 레벨업 찍긴 해야 하는데.
둘은 짝이 되지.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자, 이렇게 황금을 포기하네. 아야. 황금 이거 대봤자 우르줄이나 커케크 없으면 망해. <laughs> 일단 업을 달리긴 해야 돼. 먹을 게 필요해요. 제일 좋은 건 착한 아이 행세권을 받았으면 좀 여유롭게 해도 됐거든요. 산발이 두 개 다 실패해가지고.
이곳에는 온갖 방문객들이 몰려들지.
야, 졸라 약해. 안 죽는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업하면 상점이 한 칸 더 늘긴 하는데. What? 분 전후까지 보기엔 좀 너무 턴이 오래 걸리고 낭비 같아서 짐꾼이랑 루시프론만 짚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걸 돈 복사하면서 가자. 이러면 이제 돈도 생겼다잉?
관광객 여러분.
아칼리도 좀 땡기긴 하는데 지금 7턴이라 9턴까지 기다려서 뭘 하기에는 좀 그렇다잉? 바나나?
걸리적거리지 말아주겠나.
야! 괴수 때문에 진다! 괴수 개사기. 진짜 개초딩 기물이야. 오발로 괴수 받네. 개부럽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악마는 전설 카드가 없네. 5레벨 찍긴 해야 하는데. 몰라 롤! 란브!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래서 5레벨 빨리 가야 하는데 일단은 뭐 발견 볼 수 있으니까 보죠. 그래서 우르줄 나오면은 떡상하는 거 아니야. 과연! 따이! 한 장 손해보고 하지.
응원하고 있을게요.
안돼.
아,
야, 대깨 개수덱 마인드. 다 집결하수인이야. 이 게임이 잘못됐다니까? 저게 맞냐고. 아몰랑 집결하수인 짓기.
계속 압박하시죠.
야, 오르줄. 급함. 졸라 세. 야, 쓸데없이 졸라 센 거 개웃기네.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믿을 건 박쥐 너뿐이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흠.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야, 도움되는 카드 좋은 거 좀 줘봐. 장난꾸러기 구글 줘. 전부 가져오는 거. 바나나 그만. 오, 화물은 좋아.
쉴 수 있을 때 쉬어.
What? 아, 수상자가 복사되는구나. 저것 때문에 좀 세네. 살았다. 살았으면 됐어. 이거라도? 아니야, 난 우르줄만 먹을 거야. 줄 때 먹을걸. 박쥐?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야, 세긴 한데. 슉슉할 시간이 없다. 박쥐 이트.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어허.
널 구하지 못했구나.
제 앞대는 어디 갔지?
어허.
안녕하세요.
크로미 찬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박쥐 3트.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떴다. <laughs> 뛰었어. 내가 해냈다고.
응원하고 있을게요.
잔뜩 먹어라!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What? 아, 전우 키우기 넘치기 덱. 언제 키우나요?
여기 표시를 시켜주마.
그래 그래, 참신은 하셨어. 잘 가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진짜 오르줄 애매한디? 그냥 4렙 이하 해적 전환 딸깍으로 황금 만들 수 있는데 내가 저기 돈을 써야 하나? 굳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What? 카드의 슛? 우르질 어디 갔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어? 떴다! 살게라스를 다음 턴에 해야겠는데? 지금 진군 쳐내면 돈이 확 부족해져. 이러고 다음 턴에 살게라스 복사각 노리기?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요렇게 가!
건투를 빌게요.
잔뜩 먹어라이! 내 살게라스야! 도둑놈 죽어버려! 어떻게 공격력 높은 얘들한테만 첨부를 주냐? 운빨 봐라. 브란이랑 살게라스 공격 낮았는데. 야, 개못싸. 살았다! 지혜공! 캬!
마침 필요하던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위기에 처했습니다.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상점 마구 버프하기? 졸라 맛있고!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쓸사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What? 허풍쟁이 귀엽네. 전장에서 가장 높은 공격력과 생명력이 같도록 능력치가 변경됩니다. 가장 높은 게 고작 100stat이었어.
쌀 시간이다.
아이고 저런. 들어가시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신비한 reroll. 이거 되면 주문 뜨면은 이거 reroll까지 한번 남아. 신비한 reroll. 신비 신비. 와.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스사라 두 개가 맞아. 33맨 없는 밴이야.
넌 황금 도착한 모양.
아야. 요새 진레이너들을 보면은 6레벨을 못 가고 죽더라. 맨날 6렙 못 찍고 게임 끝나 있어 진레이너. 6렙 핵심 있는. 참 불쌍해. 야, 분이 올라왔는데?
내 생애 최고의 휴가구나.
너 뭐 되냐? What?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야, 이거 우리 집 황금만 만들고 뭘 먹질 못하는데? 흠. 귀찮은데 그냥 황금 만들죠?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회사라도?
침착하고 딱 계획대로 인척해.
몰라, 이렇게 가? 크로미를 팔아야겠다. 다음 턴에. 다음 턴이 없을 듯? 귀엽다, 귀여워. 오, 피했다. 야, 여기에 우리 갔으면은 진 거였잖아, 이거. 아찔했다.
심살 시간이다.
What? 야, 스사라는 보게 해줘. 이것도 안 터지네. 1등? 살게라스 빌드업이 참 든든했죠. 좋았다.